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목숨 걸고 끝까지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새해가 시작되는 연초에는 크고 작은 공동체를 이끄는 리더들의 신년사가 발표됩니다. 너도 나도 실천하지 못할 사자성어를 과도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이후이라는 말은 죽은 뒤에야 일을 그만둔다는 뜻으로 살아있는 한 일을 그만두지 않고 죽을 때까지 계속한다는 고사성어입니다. 논어의 태백편에 보면 효성이 지극한 증자가 노나라에서 후학을 양성하면서 선비의 참된 모습에 대해 말한 내용이 있습니다. 선비는 인을 자기 본연의 임무로 삼아야 하는데 이것이 어찌 무겁지 않겠는가? 죽은 뒤에야 끝나는 일이니 머나먼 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죽을 때까지 그치지 않고 힘쓴다는 뜻입니다. 삼국지에 보면 제갈량이 군병을 이끌고 조조를 치기 위해 출정하는 출사표에 이 사자성어가 나와 있습니다. 제갈량은 유비의 삼고초려에 감명을 받고 유비의 천하 경륜을 도왔으며 유비가 죽고 난 후 아들인 유선에게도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의 출사표에는 한나라의 위협은 익주 같은 변경에 안주할 수 없다. 반드시 위나라를 멸망시켜 천하를 통일하고 왕업을 중원에 확립해야 한다. 신은 이 소원을 성취하기 위하여 전력 투구하고 죽고 나서야 그만둔다는 각오로 출정한다고 하였습니다. 죽을 때까지 통일 위협을 위해 싸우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표현한 것입니다. 제갈량이 두 번째로 위나라 징비를 떠나며 유비의 아들 유선에게 올린 출사표에는 삼가 공경스럽게 저의 몸을 바쳐 수고로움을 다할지니 다만 죽은 후에야 그칠 따름이다 라고 했습니다. 유선 황제를 받들며 평생의 소원인 위나라 정벌을 시도했으나 실패한 후 다시 정벌을 준비하며 올린 출사표인 것입니다. 내 몸이 다 부서지도록 최선을 다해 죽음에 이르러서야 그만둔다는 비장한 각오가 이 글에 담겨 있습니다. 자신의 간과 뇌를 땅에 바르며 주인을 위해 죽겠다는 간뇌도지라는 고사성어도 있고 죽을 때까지 멈추지 않고 쓴다는 페이후이라는 동의어도 있습니다. 사이후이라는 말 속에는 대의를 위해 죽을 때까지 그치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비장한 결기가 들어있습니다. 이 말을 정계와 재계의 장들이 신년사를 하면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두 번이나 이 말을 인용해 목숨을 바쳐 국가가 처한 재난을 극복하는 데 매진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를 두고 홍 부총리가 사표를 냈다가 재임을 받았기 때문에 임명권자의 확고한 재신임을 얻기 위해 극단적 사자성어를 인용했다는 조롱을 듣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주로 창당을 할 때나 선거에 나가는 출사표를 낼 때에 뼈에 새기고 잊지 않겠다는 각골 난망한다든지 뼈를 바꾸고 태를 벗는다는 환골탈태하겠다는 말로 비장한 과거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말과 행동이 다른 언행이 불일치되는 사람을 너무 많이 보았기 때문에 귀담아 듣지 않고 비웃기도 합니다. 정계와 관계, 경제계와 언론계 등에는 새해를 출발하는 시무식이 있고 신년사가 발표됩니다. 어느 곳이나 리더의 결연한 각오가 발표되면서 비장한 사자성어가 동원됩니다. 사자성어가 아무리 비장해도 실행할 진정성도 없고 실천하지도 않을 공허한 헛소리라면 말을 않는 것만 못합니다. 차라리 말없이 행동으로 보여준다면 따르는 사람들에게 더 큰 감동을 주고 세운 뜻을 성취하는 데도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함부로 목숨을 건다든지 뼈를 부순다든지 하는 겁나는 소리를 그만 멈추고 그 대신 실천을 통해 국민에게 안심과 위로를 주는 지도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